Feel right. Left는 아니겠지? 마트피자 갑니다. 마트피자. 참고로 여기에는 콘플레이크는 뭐냐, 콘은 뿌린 겁니다. 뿌려야 제맛이겠죠? 핫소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음. 이걸 웬만하면 마이너 피자 끄면 돼요. Feel right. 핫소스는 기본이겠지? 음. 음. 아, 피자가 많이 올라가지고. 와. 와. 음. 핫소스는 필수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소스. 이런 노래도 있죠? 먹을만합니다. 역시 마트피자 가성비가 가성비로는 가성비 가성비보다 나성비도 낫겠지. 역시 S A L E 마트피자 세일. 세일러문은 아니겠지? 가성비의 필라이트와 가성비의 음, 피자가 많다. 피맥까지야. 살아있어. 이게 여자 아, 오늘은 안 넣네. 파 같은 거 같은 넣으면 그냥 야채도 넣고 추가할 거면 추가하세요. 훨씬 싸게 먹혀요. 바로 이 맛 알겠습니까? 피자 너무 피하지 말자. 피자 뜨. 응?